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메마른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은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아서도록 인도하는 선지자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북방 이스라엘의 배교의 시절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삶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의 권위를 주셨습니다. 이 말의 권위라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는 권위입니다. 아합의 시대에 요단강 동편 길르앗 산중에 살았던 신앙과 기도의 사람 엘리야는 두려워할 줄 모르는 봉사로 이스라엘 중에 신속히 퍼지는 배도를 막도록 준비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름 있는 도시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고 평생 높은 지위를 차지한 일이 없었지만 자기 앞에 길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목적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의 사명에 임하여 크게 성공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신앙과 능력의 말씀이 그의 입술에 있게 하셨고 이러한 말의 능력을 가지고 그의 전생애를 개혁사업에 바쳤던 것입니다. 그는 죄를 책망하고 악의 조수를 물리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와 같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주의 사자가 되고자 노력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주의 말씀이 준비되었던 엘리야에게 임하여 능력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메마른 세상을 위하여 이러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엘리야처럼 죄로 병든 모든 영혼들에게 길르앗의 유향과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목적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삶이 되게 하셔서 진리의 능력을 소유한 선지자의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